아니 유선배 일로 와봐.
왜?
히나야 일로 와봐.
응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브님 봐봐.
타비야.
이브님 다리를 봐봐, 다리를.
뭐? 아이,
아. <laughs>
다리?
너 그 계속할래?
왜 다리가 뭐야? 왜?
유선배 약간 그거 하면 돼.
이상한 거 배우면 안 돼.
다리 보면서 유선배 와 보소?
안 돼.
이거 하면 돼. 와 보소?
안 돼. 싫어.
너 왜 희롱하냐, 이브님을?
스토킹.
와 보소?
스토킹 너무 얇은데?
알겠지?
와, 와 벗어? 와.
아, 유니야, 네가 얘기하니까 너무 이상해.
그치 그치. 잘한다 잘한다.
이상해. 기분 나빠.
아니, 희롱을 일삼는데?
기분 나빠.
이분 저도 그거 당했는데요. 굉장히 불쾌하죠?
<laughs> 잘한다.
나도 그거 당해서 알아.
유선 잘한다. 잘했어.
야, 너무 이상해. 네가 얘기하는 거.
와, 다비야.
내 귀여운 유니 어디 갔어?
다비야, 이거 봐봐. 와, 벗어?
와 보소? 야, 야 사원증 보소?
와.
야.
아니, 타비가
와.
<laughs>
유니 이상한 거 가르쳤어. 아니, 사원증 보서는 뭐야?
와, 벗어? 아, 지린다.
유니야, 뭐가 지린데? 어? 왜 그래?
야, 꼬리 보소? 와. <laughs> 아.
스토킹을 신고 있으니까 약간 살이 약간 좀 반반해지는 그런 느낌?
뭐라고? 정규리 뭐라고? 정규리 뭐라고? 그거 맞아? 그거 맞아?
네, 유선배 저거 좀 찢어져도 좀 매력 있는 거 알지?
약간, 그러니까 약간 <laughs> 스토킹 약간 사이즈가
찢어진 스타킹. 뭔지 알지?
너네 아이돌 맞지?
작아서 찢어서 거기서 약간 살이 조금 나오는 거 봐.
그치? <laughs> 그치, 그치, 그치. 살이 이렇게 튀어나와야지. 그치, 그치.
좀 늘어봐, 늘어봐, 늘어봐. 저 부들부들해.
맞지? 이거 찢어보자, 한번.
아니야, 내 거, 아니, 내 스타킹 왜 찢어?
<laughs>
왜 그래?
일로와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일로와! 저기브!
좀 더 찢어볼까?
일로와!
스토킹? 좀 더 찢어게 해줘.
<laughs> 아니야?
일로와! 아, 스타킹 새로 사줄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니, 내가 알아서 사서 신을게.
<laughs>
안 사줘도 돼. 받고 싶지 않아.
스타킹 새로 사줄게.
더러워.
받고 싶지 않아.
더럽게.
더럽다잖아, 히나가.
응?